따지고 보면 백신을 달라고 했더니 불신만 가득 주고 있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선 부족한 사람을 원내대표로 선출해 주신 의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기대에 부응하도록 제1야당 국민의힘이 반드시 국민의 사랑을 회복하고 내년 대선에서 이길 수 있도록 하는데 저희 모든 것을 쏟겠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의원총회를 소집하게 돼서 우선 좀 죄송합니다. 오늘 10시부터 다섯 개 장관, 총리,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실시되는 관계라서 많은 의원들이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내일은 또 휴일이고, 그래서 업무의 중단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오늘 아침 일찍 소집하게 되었다는 점을 널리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일찍 또 현충원에 참배할 때도 많은 의원님들께서 우중에도 불구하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침에 비가 좀 내렸었는데요. 딱 저희들이 그 현충원에서 참배를 8시부터 시작하는데 시작하려고 하자마자 비가 그쳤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도 우리 국민의힘을 도와주시는구나, 그런 서운을 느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백신 문제가 우리 국민들의 최대의 관심사가 되어 있고 매우 심각한 과제입니다. 백신의 확보와 접종은 세계 꼴찌 수준인데 호언장담만큼은 세계 최고 수준인 것 같아서 극명하게 대비가 됩니다. 대통령과 정부 당국자는 수급에 문제가 없다, 집단 면역이 11월까지 될 것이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하고 있지만 정작 우리 국민들은 내가 언제 백신을 맞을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아마 여기 계신 의원님들께서도 내가 언제 백신을 맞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언제 다시 한번 이 마스크를 벗고 정상 생활할 수 있는지 예측이 불가능한 상태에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백신을 달라고 했더니 불신만 가득 주고 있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백신 수급 문제는 정쟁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관한 문제고 경제 전체의 주름을 잡는 매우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여야 초월해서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는 의지를 이미 표명했고, 어제 국회의장을 만나서도 국회 차원에서 백신 확보를 위한 국회 사절단을 파견하자 그렇게 제안을 했더니 국회의장도 그 점에 대해서는 동의한다, 적극 협조하고 지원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한 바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부는 아직도 구체적으로 백신의 수급 계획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물약의 확보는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것인지 구체적 계획을 밝히지 않고 있어서 어저께 이철희 정무수석에게 그 자료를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지금도 여전히 문제가 없다는 그런 장담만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 국민들의 소중한 생명이 쓰러져가고 있는 이 마당에 이제 더 이상 백신이 아닌 불신을 주는 사태는 종식되기를 기대하면서 정부 여당의 적극적인 협력을 요청합니다. 김오수 검찰총장 얘기입니다만 예상했던 것이지만 참 뻔뻔함의 극치를 달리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후보 추천위에서 꼴찌하는 사람을 1등으로 만드는 이 신기한 기술은 어디서 나온 것인지 참으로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법원장이라는 사람은 대놓고 거짓말하고 법무부 장관은 재판을 받는 피고인이고 법무부 차관은 범죄 혐의가 이미 객관적 증거에서 드러난 피의자이고 검찰총장은 또 수사 대상자이고 언제 피의자가 될지 모르는 이런 법률관계 최고 수장 자리에 전부 하자투성인 사람만 앉히겠다는 이 정부를 보면서 정말 캥기는 게 많은 모양이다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신들의 불법을 뭉개고 정치적 편향성을 계속해서 가중해 나간다 그러면 국민의 엄중한 심판에 직면할 것이라는 점을 명확하게 경고해 드립니다. 어떤 권력도 불법을 억누르고 막을 수 없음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인사청문회 5군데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재직의 상황을 좀 보고를 받았습니다만 상당수 후보자들이 공직자, 장관 후보자는커녕 공직자로서의 자격에도 의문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은 요식행위에 불과하다, 인사청문회가 요식행위에 불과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모양인데 그런 형태로서 코드만 맞으면 아무나 아무리 국민들이 반대하고 국회에서 하자인 점을 명확하게 드러내놓는다 하더라도 자신이 코드만 맞으면 무조건 하겠다는 내로남불, 표리부동의 행태가 계속된다면 이 또한 국민들에게 결코 용서받지 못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 철저하게 검증해 주시고 국민들께서 잘 판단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원내부대표 임명 동의안에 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당헌 64조에 의하면 원내대표는 원내수석 부대표를 포함한 15인 이내의 원내부대표를 원내대표의 추천과 의원총회의 의결을 거쳐서 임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원내수석 부대표는 재선의신 우리 추경호 의원님, 원내대변인은 강민국 전주혜 의원님, 원내부대표에는 강대식, 구자근, 김예지, 박성민, 엄태영, 유상범, 정동만, 조명희, 최춘식, 태영호, 허은아 의원님, 이렇게 총 14분을 원내부대표로 임명하고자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부대표 임명에 대해서 이의가 없으시면 만장일치 박수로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반대한다 싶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laughs> 처음부터 이렇게 적극적인 지원해 주셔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희들이 호흡 잘 맞춰서 싸울 거 싸우고 또 지킬 거 지키고 그러면서 제1야당의 위상과 역할을 제대로 잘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롭게 선임되신 원내부대표님들 모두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겠다는 의미로 함께 잠시 인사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앞으로 좀 이쪽으로, 앞으로 이쪽으로 나오시면, 이쪽으로 나오실래? 여기 거기서 좋으시겠습니까? 최일선에 앞장서서 선봉장이 되실 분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격려의 의미를 담아서 박수 한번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순서부터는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 언론인 및 보좌진.